안녕하세요, SuzieQ입니다. 글로벌 브랜드 자풀과 함께하는 패션 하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SuzieQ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 바로 패션 하울 영상이에요. 해외 브랜드 자풀이라는 곳에서 저한테 250불 상당의 굉장히 편안하고 귀여운 겨울 옷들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지난 몇 달간 진짜 너무 따뜻하고 너무 편안하고 너무 예쁘게 잘 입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브랜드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테디 코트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컬러의 후드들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시기 바랄게요. 일단 제 키는 168cm니까 영상을 보시고 사이즈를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품명 하나하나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자세히 적어두고 링크까지 걸어둘 테니까 구매를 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이 테디 코트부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 캐러멜 컬러의 테디 자켓은 제가 일본에서부터 정말 너무너무 잘 입었어요. 디테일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해볼까요? 소재는 조금 가벼운 소재일 수 있어요. 지금 한국은 아직 많이 춥기 때문에 한국에서 지금 날씨에 입기에는 사실 조금 가벼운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밴딩 처리로 잘 되어 있어요. 전체적인 모습이에요. 제 키가 168인데 지금 M 사이즈를 입고 있어요. 저한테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죠? 그럼 두 번째 옷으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소개해드릴 옷은 살짝 그레이 컬러가 감도는 테디 자켓입니다. 이전에 보여드렸던 캐러멜 컬러보다는 조금 두텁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에서 속에 두터운 목폴라티를 입으시면 충분히 소화 가능한 자켓이에요. 이 자켓 역시 소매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전에 보여드린 자켓보다는 소매가 짧습니다. 여러분, 이 재킷은 컬러를 한번 잘 봐주세요. 그냥 단순한 회색 컬러가 아니라 파란색과 보라색이 굉장히 오묘하게 섞인 그런 테디 자켓입니다. 정말 컬러가 너무 환상이지 않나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후드는 핑크 컬러의 굉장히 보송보송한 느낌을 주는 그런 후드예요. 컬러감, 디자인 다 예뻐서 한국에서 그리고 layover에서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 위에 그냥 이렇게 툭 자켓 하나 걸쳐주고 저렇게 호피 핸드백 하나 들어주면 패션의 완성이 끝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저는 이 핑크색 후드에 민트 컬러의 운동화를 매치했는데요. 봄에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네요. 디테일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이 후드에는 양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그래서 지퍼를 내려서 잠글 수도 있고요. 혹은 지퍼를 올려서 옆에 트임 부분을 그냥 열어둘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후드는 전에 보여드렸던 핑크색 후드보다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의 후드입니다. 박시한 핏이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이 후드를 거의 휴가 갈 때 많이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 후드 위에 이렇게 검정색 점퍼 하나 걸쳐주면 사실 그렇게 춥지도 않습니다. 사실 이 후드는 후드 앞쪽에 굉장히 커다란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후드를 입고 밖에 나갈 때 사실 가방조차 들고 <laughs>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편하기도 너무 편한데 실용성도 너무 좋은 후드예요. 이 후드는 그 전에 보여드렸던 것과 같은 디자인의 컬러만 다른 후드예요. 지금 컬러는 보라색 색상이고요. 소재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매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훨씬 길어요. 왜냐면 사이즈가 엑스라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로 스트라이프 형태의 줄도 앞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옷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가디건은 크롭 형태의 굉장히 기장이 짧은 가디건이에요. 지금 단추를 잠그려고 하는데 당황했어요. 왜냐면 이 가디건은 디테일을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단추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달려있는데 반대쪽에 끼우는 곳이 없습니다. 네, 어떡하라는 거죠? <laughs> 네, 어쨌든 이 가디건은 그냥 이렇게 툭 걸쳐주는 형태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top 하나에 블랙 진 그리고 자풀의 앵클 부츠를 매치해서 호피 클러치를 들었는데 오, 꽤 괜찮네요. 이거는 봄에 입어도 될 것 같고 가을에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